이 바이크입니다. 이 바이크를 보면서 관심을 가졌고, 제가 지금 허리가 아픈데 오른쪽 허리가 아파서 약을 안 먹으면 <laughs> 못 움직이는 수준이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요. 이 정신 못 차린 거지 이거. <laughs> 제가 로얄엔필드 인터셉터, 그냥 줄임말로 인셉을 타면서 아주 큰 부작용을 하나 겪고 있습니다. 제가 RT를 타면서는 느끼지 못했고 겪어보지 못한 부작용입니다. 제가 원래 그 커스텀 바이크를 꾸미는 것에는 그닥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. 뭐 해봐야 머플러 정도 하는 정도예요. 딱히 뭐 이걸 어떻게 꾸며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안 해요. 이제 그 돈을 모아서 기변을 해야지, 기출을 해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, 요즘에 쇼핑 중독에 걸려서 지출이 좀 많아요. 뭐 네이버 쇼핑, 뭐 쿠팡 말할 것도 없고요. 알리익스프레스, 알리발도 많이 시켰고, 지금 배송 중에 있는 상품이 벌써 5가지고요. 알리발에 이어 이베이, <laughs> USA, 미국에다가 이제 시키는 그 직구 있잖아요. 로얄엔필드 인셉에 적용할 수 있는 머플러가 몇 가지 있는데, 그 중에 AEW라고 하는 머플러가 있습니다. 제품 이름은 TE201. 이 머플러를 구입하려고 벌써 장바구니에 넣어놨고 결제를 하려고 하다 보니 아, 한 템포 쉬어야겠다 <laughs> 싶어서 장바구니만 담아놓고 결제는 아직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문제가 심각합니다. 이 부작용이 커요. 아마 로얄엔필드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은 이런 소소한 다이, 소소한 커스텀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. 거기서 생기는 지출이 생각보다 클 거예요. <laughs> 저도 그러고 있고요.
얼마 전에 맛있는 코다리찜을 사주신 아프리카 트윈 타는 형이 이 치라이트에 오늘 오셔가지고 제가 허리가 아픈 와중에 약을 먹고 이렇게 지금 가고 있어요. 아, 이 로얄 엔필드는요, 진짜 머저리 푸 님인가 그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, 아, 로얄 엔필드의 단점은 가격이에요, 가격. 가격으로 모든 게 다 커버가 된대. 저도 그 말씀에 동의해요. <laughs> 이 단점의 단점, 최대 단점.
멋진데?
<laughs> 멋있어요, 형님? 한번 타보세요. 오늘 쉬는 날이에요? 오늘 허리가 아픈데도 나오기를 잘한 것 같아요. 아, 여기 아프리카 트윈 타시는 형님 가방에 장비가 다 있어서 아주 좋은 거를 <laughs> 했어요. 제가 얼마 전에 핸들 그립을 시켰는데 잘못 시켜가지고 다 찢어 먹었거든요. 근데 오늘 <laughs> 낚시 그립을 했어요. 한번 볼까요? 낚시 그립. 잘 되고 있습니다.
좀 더 해야 되나?
주변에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으면 이런 걸 이제 공짜로 할 수 있어요. 낚시 그립 공짜로 했어요. 공짜로. <laughs> 토치로 지져가지고 오늘 이렇게 낚시 그립을 성공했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완성이 돼가고 있는 엔필드. 오늘 낚시 그립 해주신 형님하고 골드윙 타시는 형님하고는 이제 식사하러 가시고요. 저는 허리가 좀 좋지 않고 약이 좀 세가지고 멍해서 여기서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 토요일에 뵙겠습니다. 토요일날 아침 10시 반. 자, 가십니다. 짬뽕 드시러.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돼요. 허리가 많이 아파서. 약을 먹으면 몽롱해가지고 정신이. 아, 낚시 그립 좋네요.
매뉴얼 바이크에 입문하시는 입문 바이크로 로얄엔필드 바이크도 한번 구매 목록에 넣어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. 정말 괜찮은 바이크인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정말 가성비가 좋은 바이크인 것 같고요. 최근에는 메테오 350이라고 하는 바이크, 단기통에 350cc 엔진을 실은 메테오 350이라고 하는 바이크를 출시를 해서 지금 예약을 받고 있고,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어서 뭐 3차 물량까지는 다 끝났다. 오늘 빨리 예약해도 4차에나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, 그 정도로 로얄엔필드의 바이크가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에는 로얄엔필드 코리아가 있는 하남점에 가서 메테오 350을 직접 한번 시승해 볼 예정이에요. 어떤 바이크인지 궁금하고 단기통이 주는 즐거움이 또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메테오 350. 안녕.